안녕하세요, 시봉입니다.
얘 이름 뭐지?
라임이.
민호아.
라임이가 징그러워. 이거는 미럼인데요. 미럼을 지금 양손에 다 욕심 부리려고 다 이거 내 거라고 하면서 다 먹고 있습니다. 와. 아, 라임이 참 욕심쟁이죠. 야, 이 욕심쟁이야. 그만 좀 먹어라, 미럼을. 지금 라임이가 미럼 먹방을 하는 중? 뭔 중? 한 표시 한 중? <laughs> 라임아, 그게 그렇게 맛있어? 그렇게 껍질까지 핑겨치면서 먹네요. <laughs> 그게 영양소 듬뿍 담아있다고 라임이는 맛있다고 하면서 계속 먹네. 아이고. 라임아, 그게 그렇게 맛있어? <laughs> 일단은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영상을 더 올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좀 댓글 써주세요. 안녕.